자, 시접을 정리하고 나시면 약 3mm 정도로 잘라주라고 했죠. 그러면 여기 윗부분에 5mm 이상의 이제 원단이 남게 되죠. 상의 부분이. 걔를 감싸서 한번 감싸고 두 번 감싸면 그 정도 5mm, 6mm 뭐 요 정도 되는 폭으로 감싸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감싸진 폭만큼 해서 핀을 다 꽂아 두십니다. 이렇게 우리 통수의 솔기랑 비슷해지죠. 자, 그랬더니 여기 앞이 문제입니다. 자, 요 상태에서 요 깃단의 깃부분의 반만 재봉선까지 바짝 자르십니다. 반만. 그래서 얘는 요것과 동일하게 접어서 핀을 꽂으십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하는 거죠. 반만 잘라서 바느질 선까지 반만 딱 잘라서 접어 놓으십니다. 그래서 재봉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왜 반만 접으려 했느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분만 해놓고, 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반만 이렇게 해놓으랬죠. 재봉은 끝에서부터 시작하십니다. 제일 끝. 접기는 반부터 접고 재봉은 요 끝에서부터 시작하십니다. 그럼 나중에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시접을 위로 올릴 거거든요. 그러면 요걸 위로 싹 감아서 올려 버릴 겁니다. 그러면 위로 감아서 올리고 요 시접은 반대로 접어서 이렇게 넣어주면 표시가 안 나죠. 깨끗하게 마감이 됩니다. 자, 처음 바느질 했던 그 선까지 바짝 자른다. 시접들을 접어 감아준다. 바느질은 요 끝에서부터 시작한다. 그죠? 그럼 반대편에 또 하실 땐 이렇게 반만 잘라서 접어 놓고 바느질은 끝까지 간다. 바느질은 요 끝까지 간다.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전체 시접은 위로 올립니다. 그래서 처음에 치마에 주름을 잡을 때 1cm 지점에 안 잡고 1.5 정도 되는 지점에 잡은 이유가 지금 만약에 1cm 지점에 치마 주름을 잡았으면 이 치마 주름이 모양이 많이 변경이 됐을 거거든요. 그래서 1.5 내지 조금 낮게, 평소에 주름 잡는 곳보다 조금 낮게 하라는 이유가 그 이유였습니다. 자, 끝부분에 오셨으면 재봉을 끝까지 해준다. 요거 펼치시고요. 그럼 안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시접이 위로 올라가죠. 자연스럽게. 왜냐하면 이쪽이 주름 때문에 두꺼워져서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. 그 다음 뒤집어 봤을 때 이제 다림질만 해주면 되죠. 그 다음 여기 끝에 끝부분에 요 시접을 펼치셔서 전체적으로 다 몽땅 집어넣으시고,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원래 자리로 되돌려 주면서 이 부분 시접을 감싸서 이제 여기서부터 요까지는 요거처럼 공구르기, 숨은 공구르기 해주시거나 상침하실 분들은 여기서부터 해서 삥 둘러서 상침을 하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생겨나게 되겠죠. 반대편도 이거 펼치시고 접으시고 접으시면서 꺾어서 넣으시고, 이렇게 하면 뒷부분의 끝부분 마감은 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단추 다는 거, 허리 정리를 다 하시고 나시면 요렇게 서로 겹쳐지게 놔주시고요. 그 다음 위치를 표시하십니다. 단추 부분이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 표시를 해주시고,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에 단추나 준비해 주신 연봉의 끝부분은 잘라서 마감을 하시고 여기에 고리로 달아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되도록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 끝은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저처럼 남겨서 어떠한 식의 마감을 해서 안 풀리도록 해서 이렇게 장식 효과를 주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짧게 끊으셔서 봉오리만 깔끔하게 사용하셔도 되고, 그냥 단추를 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거는 뭐 아무거나 자기 취향대로 하시고요. 그 다음 다림질로 마감만 해주시면 이 옷은 준비가 끝나죠.